한 산골 마을에 있는 음식점. 지난 주말을 앞두고 예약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. 인근 부대의 행정보급관인데 단체 식사 예약을 하겠다는 겁니다. 인원은 50명, 금액은 100만 원이 넘는 예약이었습니다.
저희가 이제 부대다 보니까 인원이 한 50명 정도 됩니다. 다 그것만 해주시면은 저희가 갖고 이동을 해서.
행정보급관은 부대가 발급한 영수증이라며 문서도 보내왔습니다. 그러더니 곧 간부 회식도 있다며 대뜸 300만 원어치의 과일을 사줄 것을 요구했습니다.
부대랑 이제 농원이 좀 계약돼 있는 곳이 있습니다. 이쪽에 이제 사장님께서 좀 납품을 받으실 수 있는지 이제 그게 이제 중요하지 말입니다, 솔직히.
병사들이 먹을 과일인데 회식하러 와서 과일값까지 한꺼번에 내겠다는 겁니다. 음식점 주인은 보급관이 연결해준 과수원 측과 직접 통화를 했고 돈도 보냈습니다.
부대하고 새로 계약하셨다고 또 말이요. 주문이 들어왔네요. 예. 아, 전라북도예요? 왜? <laughs> 제 우리 또 고향색이 만나셨네.
하지만 군인이라던 사람도 과수원 주인도 모두 사기꾼이었습니다. 같은 날 임실의 한 식당에도 150만 원 넘는 백숙 주문이 들어왔습니다.
대곡리 군부대라고 그러더라고. 참냐. 거기 있어. 대곡리가 군부대. 거기가 사무사단이요. 임실 사무사단인 게 뭐 의심도 안 했지.
군부대가 위치한 임실과 진안에서는 최근 예약 사기 전화가 5건 있었던 것으로 파악되는데 경찰은 이 중 2건에 대해 수사 중입니다. 임실군은 지역의 음식점 500곳을 대상으로 안내 문자를 보내 사기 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. MBC 뉴스 전재용입니다.